안 받으면.
아니, 배터리가 없더라고.
아, 어, 안녕하세요.
어.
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어, 어떡해. 지금 택, 택시 타고 가고 계시는 거예요? 아, 얼굴 안 보이는데? <laughs> 아, 아, 오랜만이에요. 어, 아들이구나. 안녕. 아들 잘생겼다. 와. 완전 잘생겼다. 조심히 가세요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오랜만이에요. 네. 방금 나왔다. 아, 어.
이게 더 부러운데?
어.
어, 저게 더 특전 같은데.
조심히 가시고 또 봬요. 안녕, 고마워. 안녕. 어, 아들 되게 잘생겼다.
예전에 가평에
백 일 때, 백 일 때 왔었대요.
아, 정말.
저도 이제 사십 대.
맨날, 맨날 다들 이게 나이 얘기만 해.
나이 얘기하지 맙시다.
어디 가서.
좀 더 가시게 사진 찍으세요.
한 장 찍어줘.
아, 아,
빨리.
어, 가셔야 되니까 빨리.
아.